에이, 괜찮아. 하반기 공채도 있잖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나 이번에 진짜 느낌 좋았는데 왜 안 됐지? 미치겠네.
너무 자책하지 마.
아, 아, 진짜. 집에서도 서른 살까지 준비하기로 약속했고 더 이상 모아둔 돈도 없고 나 다른 길 찾아야겠어. 아, 근데 뭐 하냐고.
아, 점! 점집! 점집. 점집이네, 점집. 창업하자.
창업?
응, 창업. 일단 자취방에 차려서 단기간에 돈만 좀 모으는 거야.
하, 무슨 점쟁이야. 아, 점쟁이는 아무나 해?
내 얘기 들어봐봐. 보면 장사는 잘하는 사람이 따로 있거든. 평소에도 내가 너 말빨 정도면 어디 가서도 뭘 해도 잘 살겠다 싶었거든. 너 말빨 봐. 넌 가능성 있어.
야, 내가 말빨 좋은 건 오케이. 어? 야, 근데 말이야. 점 보는 거 아무나 해? 어? 맞춰야 사람들이 올 거 아니야?
이 맞추는 게 다가 아니야. 점은 일종의 심리학이라고. 예를 들어서 봐봐. 집에 사과나무 있지? 없는데요. 그래, 사과나무가 있으면 큰일 나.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라고. 너 말빨 봐. 너는 사람 홀릴 수 있다니까.
점집이란 말이지.
옷은 맞아?
아, 이게 뭐 이게 헐렁해가 맞게 맞지. 뭐 할인 받아가지고 산 거 아니야?
아니야, 제대로 빌렸어.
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?
이렇게 하는 거지.
네가 해라. 네가 더 잘하네.
너가 해야지. 그래도 이런 걸 좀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고.
야야야야야. 야야야, 이것도 언제 샀어?
왔다 싶었을 때 이걸 쓰면 되는 거야. 흔들면서.
왔다 할 때 쓰라고?
응.
뭐 이렇게?
아니, 더 느낌 있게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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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뭐 이렇게? 이렇게 하면 돼?
그럼 그렇게 하면 돼.
이러면 되는 거야?
어.
연애, 여자친구, 여자친구 사업하시는 거 있으세요?
아유, 알바, 알바.
다시.
뭐야? 어? 아씨.
아, 씨. 어, 하느님, 진짜 물도 끊기고 진짜 돈도 끊기고 와이파이만큼은 끊기면 안 되는데 손님 좀 오게 해주세요, 제발. 하느님. 점괘라도 한 번만 보고 끝냅시다. 더도 말고 한 명만, 원, 한 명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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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